천사의 눈물. 생명력이 엄청 강하고 너무 잘 퍼져서 감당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이 벤자민 이렇게 잎사귀가 작은데 이거 새싹이 아니에요. 나온 지 오래된 것도 자라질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잎사귀가 원래 이렇게 큰 애들인데 이거 보면 비교가 좀 되네요. 이쪽에. 여기. 원래 이만한 애들인데 다 요만하게 나와요. 작게. 영양분을 뺏겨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상관없어요. 뭐 작게 자라든 죽지만 않고 살아주면 되는데 그렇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한 15cm 올라왔어요. 15cm. 얼마나 두텁게 자라고 있는지 참 탐스러워. 얘가 원조인데 오히려 원조는 삐리리해요. 희한하게. 흙이 좀 안 좋아서 그런지. 그리고 얘 군자란 명색이 란이라고 물을 잘 안 주니까 이게 누렇게 떠요. 심은 건 아니고 얘도 어떻게 지가 이렇게 자락에 넘어와 가지고 난석, 이게 난석인데 난석은 이게 둥글둥글하잖아요. 알이 크고 그런 데서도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렇게 뜨죠. 흙이 아니니까. 얼마나 생명력 강한지. 염자. 염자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장미허브. 다육이 불로초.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단정화. 굉장히 오래된 단정화예요. 해마다 봄만 되면 정말 꽃을 너무너무 많이 펴요. 중국 같은 데 가면, 동남아나 이런 데 가면 울타리에 막 지천으로 피어 있다는데 저는 가봤어도 보지는 못했어요. 덴드롱. 덴드롱 드디어 여기 꽃을 물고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좀 늦는 것 같아요, 시기가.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도 이렇게 천사의 눈물이 너무 지금 깊숙이부터 그냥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영양분을 뺏겨서 늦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얘는 아보카도 4개를 실험 삼아 해봤는데 4개를 다 성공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보카도가 잎사귀가 야자수처럼 너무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물을 줘도 쓰지를 않고 늘어진 모습이 꼭 시든 모습 같은 느낌이어서 싱싱해 보이지 않는 그 느낌이 싫어서 다 뜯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겨울에 다단계처럼 오히려 여러 갈래 나오고 이렇게 하나에서 막 이렇게 2개, 3개 여러 갈래 나오고 더 예뻐졌어요. 얘도 보세요. 여기 이렇게 또 나왔잖아요. 옆에 여러 갈래. 하나에서 이렇게 여러 갈래가 나와. 얘는 한 개로만 나오고, 여기 뒤에 있는 건 애플민트. 애플민트 박하. 여기가 이쪽에 베란다, 저쪽 베란다보다 햇빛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서 야생으로 자랄 수 있는 애들이 이쪽으로 좀 와 있어요. 얘가 문제예요. 얘가 무늬 아마릴리스. 해마다 봄만 되면 잎사귀가 새파랗게 무늬가 있죠. 새파랗게 나오면서 꽃도 핑크색 나팔만큼 커다란 거 막 몇 개씩 폈는데 이 천사의 눈물이 넘어와 가지고 이렇게 자란 거예요. 여기 심진 않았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얘가 이렇게 삐리리 해서 다 뜯어버렸어요. 뜯었는데도 또 이렇게 나고 있는데, 하여튼 뜯어서 괜찮아지면 정말 천사의 눈물 때문에 그랬구나 알 수 있죠. 얘도 홍콩야자, 분지처럼 키우고 있는 홍콩야자인데 얘도 잎사귀가 너무 안 이뻐서 다 잘라버렸더니 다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얘도 여기가 너무 빽빽해서 지금 가운데 이렇게 뚫어놨어요. 천리향에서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여기 넘어왔어요. 이렇게 지가 혼자 넘어와가지고 로즈마리 쪽에 또 다 덮었어요. 인삼 벤자민. 얘도 막 얘는 일부러 심었어요. 분재에 물 줄 때마다 넘으니까 물 흙이 떨어지니까 아주 빡빡하게. 말발도리 봄마다 예쁘게 피던 말발도리인데 여기 많았었는데 물을 너무 자주 줬는지 뭐 다 죽고 한 가지만 남았어요. 그래서 요거 심은 거는 미국 제비꽃 보라 색깔.
얘는 야생 고사리. 얘도 몇 년째 이 도루에서 흙이 아주 조금인데도 이렇게 잘 자라요. 얘네들은 제가 묘목대로 저번에 심은 거. 얘는 캄파눌라. 캄파눌라. 얘도 캄파눌라. 얘도 정말 봄만 되면 어쩌면 이렇게 약속을 어기지 않고 이렇게 꽃을 펴주는지 너무 신기해요. 천사의 눈물. 천냥금인데 죽지도 않고 그냥 요만큼만 계속 살아요. 또 시들었다가 또 요만큼 나오고. 아이비 이거 보세요. 아이비 기둥 타고 올라가는데 <laughs> 제법 많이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제법 많이 타고 머지않아 다 감을 것 같아요. 로즈마리는 이제 많이 소개했던 거라 이제 오늘은 로즈마리보다 못 보던 거 다른 거를 제가 더 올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밖에 이 장미가 정말 많이 폈던 건데 베란다 거리분 꽃사과는 제대로 역할을 했는데 이 장미가 냉해가 왔는지 지금 장미 한 송이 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한 10송이는 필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지 냉해 입어가지고 정말 풍성한 장미가 <laughs> 좀 꼴이 우습게 됐네요. 아주. 자, 오늘은 너무 길어지면 보시는 분들도 지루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끝맺음 할게요.